경제적으로 돈 벌 자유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편하게 말할 자유, 어, 내 생각을 표현할 자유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억압돼 있죠. 인권 문제 플러스 민족 분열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제일 우려하고 염려하는 거는 나라가 쪼개지는 거죠. 중국인들이 고약한 의식이에요. 자기들이 제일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중국인들의 무의식이에요.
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이 서강대 이욱연 교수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시간인데요. 중국, 중국인에 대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 잘 알아야 될 것들을 좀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중국에 대해서 제가 의외였던 것 중에 하나가요. 제가 이제 한 십팔 년 전에 출장 갔을 때 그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이제 남녀 평등이나 이런 데에 대한 의식이 좀 뭐 지금보다 훨씬 달랐던 시절이었죠.
네. 네네.
근데 중국 취재 갔다가 깜짝 놀랐던 게 어, 중국에서는 가사 분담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더 먼저 남녀 평등으로 갔더라고요.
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굉장히 놀랐었는데 아직까지도 잘 모르거든요.
네. 아유, 중국 남자들 그냥 자연스럽게 예, 주방에서 하고 그 여자분들은 그냥 아, 소파에 앉아 있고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아 저기 보면 가정에서는 굉장히 아주 나, 어, 남녀가 평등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중국에서 그런 예, 한국에 이제 뭐 결혼해 가지고 온 여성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 남자는 예, 청소기 돌려주고 하면서 설거지하면서 도와준다라고 생각하는데 중국 남자들은 그걸 당연한 자기 일이라고 생각한다. 그 차이가 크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예, 예.
네, 그 얘기 듣고 진짜 놀랐었거든요. 네, 네.
예. 사회주의 이후에 그 마오 시대의 영향이 큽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어요. 한국하고 중국은 똑같은 유교 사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에, 중국은 가부장제가 에, 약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중국 사회를 볼 때 유교적인 사회고 가부장적인 사회라고 하지만 중국은 예를 들어서 전통 시대에는 중국은 이렇게 재산을 나눠주더라도 큰아들한테만 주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모든 사람한테 다 나눠줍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조선 시대에 큰아들한테만 나눠주고 재산은 큰아들만 지내잖아요. 근데 중국은 자식들한테 다 나눠줘요. 그러니까 출가 안 한 딸까지도. 그러면 재산은 어떻게 지내겠어요? 돌아가면서 지냅니다. 왜냐하면 재산을 다 똑같이 받았으니까 나눠가면서 지내는 거죠. 중국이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사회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유교적인 가부장 질서 플러스 일제 시대에 호주제가 들어옵니다. 이게 일본 영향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가부장 질서 이게 이제 굉장히 완고하게 굳어져 버렸죠. 일본도 굉장히 심하잖아요. 근데 이제 중국은 상대적으로 보면 그런 유교적인 그러니까 주자학이 우리는 세고 중국은 더 약합니다.
네.
이제 그런 전통에서 사회주의가 있으면서 이렇게 에, 조금 그 남녀주의가 많이 평등했죠. 그렇지만 이제 가사노동을 보면 그렇지만 여전히 중국에서도 남녀 평등은 여전히 좀 불평등이 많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최고 권력층 보면 여성들이 거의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유리천장은 여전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볼 때 이제 이런 지점은 좀 흥미있게 볼 필요는 있어요. 중국은 정치는 민주화되지 않았어요. 우리는 정치는 엄청나게 민주화됐습니다. 과잉 민주화됐습니다. 그런데 직장, 가정에서 이러한 문화적인 차원은 민주화가 안 됐어요. 그러니까 독재 타도는 됐는데 갑질 타도는 안 됐고, 그 다음에 나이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줄 세웁니다. 회식 자리 갑질 문화는 여전하고. 근데 중국은 직장이나 가정 차원에서 보면 정치는 민주화가 안 됐지만 상대적으로 수평적이에요. 우리보다는.
네.
직장에서도 그렇고. 어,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우리가 사회주의 중국을 보는 것하고 그다음에 우리 사회를 보는 게 어, 조금 달라져야 된다라는. 그러니까 남녀평등이 왜 저렇게 됐을까를 우리가 남녀평등이라는 차원에서도 중요한데 중국 사회 작동 원리하고 우리 사회 작동 원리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다른 점이 있는가, 이 부분은 이제 흥미롭게 볼 수 있는 지점이 그 부분입니다.
근데 그렇게 볼 때 또 궁금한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사실 특파원 보고 세계는 지금 계속 하면서 어, 신장 위구르 인권 탄압 보면 야, 여기는 진짜 이건 인권에 대해서는 정말 아주 어, 후진적이다 이렇게 할 만큼 지금 현재 굉장히 문제들이 많은데 이런 또 어, 미스매치 같은 게 또 어디서 발생하게 되는 걸까요?
네, 네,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인권 문제죠. 민주화라는 거를 어떤 독재 권력의 민주화라는 차원만 한정할 수는 없는 거고, 사람이 생각하고 내 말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자유, 이게 이제 최고의 기본권 아니고 아니겠어요? 그래서 최고의 인권이죠. 근데 중국에서는 이게 지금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경제적으로 돈 벌 자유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그런데 편하게 말할 자유, 어, 내 생각을 표현할 자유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억압돼 있죠. 이게 이제 네, 굉장히 중국 사회가 그 언밸런스라고 표현하셨지만 이런 게 있죠. 특히 이제 신장 위구르 부분도 이제 그런 부분이고. 근데 이제 신장 위구르 부분에 이런 게 있어요. 인권 문제 플러스 이게 민족 분열에 대한 강박관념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제일 우려하고 염려하는 거는 나라가 쪼개지는 거죠. 이제 분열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장 위구르가 제일 위험한 지역이라고 판단하니까 그쪽에 이제 압박이 지속되는 거죠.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은 우리는 굉장히 정치적인 민족인데 중국 사람들은 의외로 정치적이지가 않아요. 억압이 오래되다 보니까 체질화됐기도 있고.
네.
그래서 시진핑 물러나라, 공산당 물러나라 이런 얘기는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상에서는 불편함을 못 느껴요. 근데 지난번에 제가 그 코로나 이렇게 이제 상해 봉쇄 조치가 오래 가면서 그 사람들이 시위하는 이 동영상을 보니까 형식주의 타도, 관료주의 타도 이걸 외치면서 시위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굉장히 중국에서 새로운 변화입니다.
이게 옛날 마오 때도 이렇게 저항을 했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은 시진핑 물론 우리는 가면 뭐 누구 이제 대통령 물러나라, 뭐 장관 물러나라 이렇게 구호를 외치지만 중국인들은 그렇게 외치거든요. 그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돈 벌 자유를 보장하고 계속 파이가 커지니까 침묵했었는데 결국은 지금 시진핑 체제와 같은 억압도가 이제 예전보다 높아졌잖아요. 그리고 거칠어졌잖아요. 그리고 더 사상교육도 더 심해졌고 말도 더 틀어막잖아요. 이게 조금 더 강도가 심해지면 이게 조금 더 예, 결국은 폭발할 수 있는 지점들이 나온다 그렇게 봅니다.
네. 자, 이제 또 중국인과 중국 문화에 대해서 좀 더 알아가는 시간이다 보니까 제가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는 중국인들은 돈이다, <laughs> 돈이 최고다 이렇게 어, 저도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옛날에 출장을 갔던 거니까 지금은 달라졌겠습니다만 식사를 주문하면 이렇게 한 사분의 일쯤, 삼분의 일쯤 남기라고 하고 뭐 그런 얘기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십몇 년 전에 출장 갔을 때도 음식점 음식값이 기본이 팔천팔백팔십팔 위안짜리 팔팔팔팔.
팔팔. 네. 네. 네.
아, 진짜 비싸다. 이런 음식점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 방에 들어가면 팔천팔백팔십팔 위안은 무조건 먹어야 된다.
네. 네.
<laughs> 이런 방들도 있던데 이 의외로 또 돈과 이렇게 어, 관련 없이 이렇게 체면 이런 것도 또 중시 여기나 봅니다.
네.
또 중국인들이.
그렇죠. 우리도 이제 뭐 양반들 뭐 체면 차리다가 얼어 죽는다고 이러고 하듯이 우리도 이제 체면 문화가 있는데 이게 강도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중국인들의 체면 의식은 우리보다 훨씬 더 강도가 세죠. 이 체면도 사실은 중국인들은 사실은 경제적 동기에 의해서 다 움직입니다. 인간 네트워크도 그렇고 이 체면도 사실은 문화적 어떤 이익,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렇죠.
말하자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체면이 있어야, 그리고 내가 더 높은 위치에 있다라는 걸 해야 나한테 사람들이 오게 되고 네트워크가 맺어지기도 하고 어, 이, 이런 이제 인간관계가 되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체면을 생각하다 보면 고가 마케팅 차원에서만 이제 보죠. 우리가 상품을 수출할 때도 아주 일종의 중국인들을 위해서 좀 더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비싸게 하자. 그런 고가 마케팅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중국에 정말 많이 팔았던 뭐 화장품의 경우에는 그런 전략이었죠.
아, 네. <laughs> 뭐 화장품.
에, 그래서 이제 예, 그리고 굉장히 돈 많이 벌었어요.
네. 네. 네.
그렇게 이제 했는데 한편으로는 이게 체면이라는 게 그 존중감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그만큼 존중해 달라는 거고 내가 존중을 받고 싶다라는 거고 어 이게 이제 체면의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누구를 만나냐면 나를 존중해 주는 사람과 네트워크를 맺고 인간관계, 이제 중국인들은 이걸 관시라고 합니다만은 이걸 이제 맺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체면이 단순한 어떤 그 허례의식 차원이라는 측면도 분명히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음식을 그렇게 많이 생기는데 그렇게 많이 차려주는 건 내가 당신을 이만큼 존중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어, 다 차렸는데 내가 다 먹지 않고 남기는 거는 다 먹어버리면 당신 이거밖에 안 차렸어? 이런 뜻이 되니까 이제 음식을 남기는 거죠. 이게 아, 내가 다 먹을 수 없을 만큼 나를 배려해서 당신이 많이 차려주셨네요.
네. 네.
정말 나를 이렇게 높게 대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 게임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인간관계 이 게임이 나를 그렇게 존중해주고 그다음에 내가 당신을 이렇게 존중해 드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인간 네트워크를 맺겠죠. 이제 이런 말하자면 그 네트워크 맺기의 규칙, 게임의 룰인 거죠.
네.
그러니까 이게 안 없어지는 거죠.
자,
허례의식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또 어쨌든 체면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 어, 제가 궁금한 건 이것도 체면이잖아요.
네. 네.
왜 도대체 우리나라 전통 문화 이런 쪽에 자꾸만 들어와서 뭐 김치 공정, 한복 논쟁 이런 것까지 있었다가 최근에는 말이죠.
네. 네.
우리나라 대장금 이걸 그대로 베낀 드라마가 있고 그 안에서 삼겹살이 자기 음식이라고 하는 것 같고 저도 아직 그 드라마를 못 봤습니다만 이게 도대체 어, 보도만 보면 좀 황당한 거거든요.
네. 네.
아니 체면 중시 여기면 이런 것도 좀 어, 그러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괜히 우리나라 국민들을 정말 분노하게 만들고 관계 자꾸만 멀게 만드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게 중국인들이 체면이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기원론을 지금 하는 거면 그게 이제 우리가 뒤집어는 이게 중국인들이 고약한 의식이에요.
아.
자기들이 제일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중국인들의 무의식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중국인들이 아주 고약한 그리고 반드시 극복해야 될 생각 중에 하나가 동아시아의 모든 문화는 자기한테서 기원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아시아 모든 문화는 중국에서 기원해서 동아시아 특히 이제 한국과 일본으로 다 퍼져나갔다. 이렇게 생각 아주 뿌리 깊은 의식이 있죠.
그럼 왜곡해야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아예 자기들은 정말 뿌리 깊게 다 우리 거다라고 진짜 저 밑에서도 믿는다.
그렇죠.
이런 뜻입니까?
네, 지금만 그런 게 아니라 사실은 이게 중국인들의 무의식으로 계속 남아 있지요. 예, 그리고 아주 전통시대부터 있었던 거죠.
네.
이, 이 의식을 극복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기 나라 민족에 대한 자부심이 없을 때는 에이, 뭐 그거 우리나라에서 전해줬다 해서 그게 뭐 중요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못 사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잘 사니까 더 그러한 의식이 강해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중국이 좀 폐쇄적인 애국주의, 민족주의 그리고 문화보수주의 이게 이제 과거보다 좀 더 심해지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중국이 반드시 극복해야 될 게 이런 겁니다. 이걸 계속 주장하면은 한국하고 친하게 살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네. 중국은 지금 이제 세계에서 어떻게든 뭐 미국하고 정말 맞설 만한 지투 국가, 나아가서는 세계 패권도 장악하려고 하고 있는데 중국이 이렇게 어 주변 국가의 문화와 역사 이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일종의 좀 무시하는 이런 방식으로 간다면 이 주변 국가들의 반감 이런 걸 받게 되고 그런 나라가 패권 국가로 성장한 경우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게 이제 그 중국이 그 좀 세계 대국으로 커져 가려면 매력 있는 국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소프트 파워가 강해져야 되는데 이게 이제 중국이 가장 취약점이죠. 어느 패권 국가든 성장할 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고도화된 단계를 이렇게 보자면 처음에는 거칠어요. 미국도 초창기에는 엄청 거칠었죠. 나는 괜찮다고 하는데 친구는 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한편으로는 에, 무시하지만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해보면 친구 말이 맞기도 하고 어, 내가 저 친구 말 안 들으면 이제 나한테도 불이익이 올 것 같고 그렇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반성을 하고 고쳐나가겠죠. 문제는 이런 학습 기제, 학습 능력이 중국한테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현상적으로 그런 요소들이 앞으로 중국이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바로 잡아줄 수 있느냐. 이건 이제 긴 시간으로 보자면 이게 이제 굉장히 관건이죠. 만약에 중국이 이걸 못한다면 지금 같은 거친 모습의 중국으로 계속해서 있다라면 이제 중국은 절대 매력 있는 국가가 못 되잖아요. 매력 없이 어떻게 세계 보편 국가가 되겠습니까? 어떻게 세계 패권을 잡겠습니까?
네.
마음을 잡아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으면 경제적 힘이나 물리력, 군사력만 가지고 세계를 지배하는 거는 난폭한 제국주의 국가죠.
그렇죠.
이 학습을 중국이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능력, 의지가 중국 공산당에 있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죠.
네. 좀 과거로 역사의 시계를 좀 돌려서 좀 여쭤보면 사실 이제 클린턴 대통령 때문에 사실 또 이게 모두 시작된 부분이 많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어, 그때 클린턴 대통령은 이 중국이 더블유티오에 가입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법들을 개정하면서 이 중국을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이렇게 인정을 하면 중국이란 나라가 민주주의도 받아들이고 어떤 자본주의 일원으로서 바뀌어갈 것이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시민사회도 바뀌고 아, 지금까지는 안 바뀌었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도 일종의 바뀌어갈 것이냐 궁금한데 뭐 그거 떠나서 도, 도대체 왜 서구 사회, 특히 클린턴 대통령 이런 분들 다 똑똑한 분들이잖아요.
네, 네, 네.
왜 이렇게 오판을 했던 걸까요?
과거가 오판이었다.
네.
그거를 저 백악관이 낸 대중국 전략 보고서에 나와요. 똑같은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못 판단했다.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이 핵심입니다. 더블유티오에 가입했고 중국이 시장화하고 그다음에 중산층이 이렇게 늘어나서 한 이만 불 정도 되면 수렴될 것이다. 아, 이렇게 이제 판단을 했던 거죠. 그런데 중국이 전혀 수렴되지도 않고, 그러니까 미국화되지도 않고 세계의 보편적인 룰, 가치 규범 따라오지도 않습니다. 이게 클린턴, 저 클린턴 행정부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그런 기대를 예, 조금 그래도 기대하지 않을까 이런 게 있었는데 트럼프 행정부 말년에 낸 보고서에는 이제는 우리의 판단이 틀렸다. 중국은 지체됐거나 오히려 뒤로 가고 있다.
이게 이제 결론을 내요. 그 판단은 공화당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공산당을 이제 주저앉혀야 되겠다. 세계로 끌어내면 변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예를 들어서 미국 유학을 다녀온 많은 사람들이 생기면, 엘리트들이 생기면 중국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바뀌지 않더라.
<laughs> 그렇죠. 오히려 세계 질서를 바꾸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심각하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왜 안 바뀌느냐? 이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제 거기서 안 바뀌었으니까 무너뜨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수도 있고, 그렇다면 저 사람들은 왜 안 바뀔까? 사회주의 체제 때문일까? 아니면 다른 요소는 있을까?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중국 앞에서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만 중국을 깊이 있게 들어가고 중국에 대한 대응책이 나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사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미국 규범? 미국 제도? 그래. 예전에는 모범적이었고 배우려고 했어. 예를 들어 한국도 학습의 대상이었지 않습니까?
네.
예전에 진짜 어, 한국이 모범 국가였고 배우려는 대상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한국을 배우자 이런 건 중국에서 별로 얘기를 안 하죠. 문화산업은 조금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정치, 이 경제 별로 그렇게 학습 대상, 반도체나 이런 거는 조금 그렇지만 이제 많이 줄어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미국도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중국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사실은 미국이 잘해야 되고 한국이 모범을 보여야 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이 저렇게 잘 나가는구나. 사람의 가치를 존중하면서 경제도 잘 성장하고 어, 이런 매력이 있는 국가구나, 모델이구나, 이걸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어제 그 흥미로운 기사를 봤는데 아랍에서 민주화 이후에 경제가 이 죽을 수니까 그래, 정치 민주화라는 게 어떤 의미지? 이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다는 거죠. 미국 민주주의가 계속 퇴보를 하니까 미국식 정치 변화? 이게 중국에 적합한가? 이런 질문들이 자꾸 생긴다는 거죠. 중국은 그러면 우리식, 우리 모델, 마치 이제 뭐 우리 유신대 얘기 같지만 중국의 길, 중국 이론, 어, 중국 문화, 이 중국 제도, 이 네 개, 예, 중국에서는 이거를 네 개의 자신감이라고 합니다. 이걸로 가자. 이런 여론이 확산돼 버리는 거죠. 중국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봉쇄도 좋습니다. 근데 저는 중, 봉쇄할수록 중국이 변화가 힘들 것 같아요.
네.
우리가 중국 정부만 보는 것이 아니라 중국인들, 그다음에 중국의 지식인들, 이제 이런 측면까지 이렇게 조금 중국에서 중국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 활동가들, 이런 사람들하고도 광범하게 연대를 해야 되는데 그 연대의 조건은 중국을 무너뜨리겠다.
이런 조건이면은 사실 연대가 힘들죠. 제가 우리 엄마 아빠가 미워요. 그렇지만 저 사람이 들어와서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아빠 다 무너뜨리고 우리 집 깨뜨리고 바꾸려고 그래. 그러면 밖에서 도와주겠다는 사람은 손 안 잡잖아요. 지금 미국이 추구하는 방식 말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미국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아니요, 중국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여기에 대한 이제 좀 더 좀 다른 차원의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이 최근에 중국에서 어, 좀 흥미로웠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빅테크 산업을 처음에 육성할 때는 미국을 막 따라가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어, 미국식이 아니다. 우리가 다 통제하고 빅 어, 데이터도 전부 다 우리 거.
네.
그리고 뭐 알리바바나 이런 규제하는 모습을 보면 확실히 어 이건 미국식이 아닌 뭔가 중국만의 방식으로 가려고 그랬던 것 같은데 또 그랬다가 중국 경제가 안 좋아지니까 또 좀 풀어주는 느낌 좀 보여주고 그런 상황이다 보니 중국에서 과연 이제 빅테크 산업의 어떤 뭐 뛰어드는 그런 어떤 청년들의 열기라든가 아니면 어떤 산업을 바라보는 눈 같은 게 바뀌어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 좀 들거든요.
네. 예. 네.
어떻게 변화가 있었나요?
그게 그 마윈이 이제 한번 그 당했죠.
네.
우리가 경제학에서는 뭐, 뭐 생산의 삼 요소에 했을 때 이제는 빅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됐으니까, 예, 미래 생산 요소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빅데이터가 됐으니까, 그러면 이제 중국은 사회주의 국가니까 빅데이터는 당연히 국가 거다. 그런데 마윈의 권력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경제 권력이 정치 권력을 위협한다, 위협한단 말이죠. 그 마윈이 아시다시피 그게 모든 뭐 금융 비즈니스 모든 정보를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미국처럼 이렇게 그걸 견제 장치가 없죠. 근데 이게 그 중국 정부는 니들 가지고 있으면 안 돼. 똑같이 위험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을게.
<laughs> 똑같이 위험하지만 네.
그리고 그거 어, 그 빅데이터를 국가가 소유해야 돼.
네. 네.
이제 계속 그래서 이제 마윈을 그냥 눌러버리는 거죠. 이게 참 에, 어떻게 보면 미래 어두운 전망이기도 한데 중국 시스템이 사 차 산업이나 빅데이터 시대에 더 적합할 수가 있어요.
네?
그게 국가가 자원 그다음에 빅데이터를 다 가지고서 이거를 잘 활용할 수 있는데 투자를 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안면인식 기술이 왜 그렇게 중국이 뛰어나겠어요?
그건 정말 어두, 어두운데요. 네. 그러니까요. 통제의 수단 아닙니까 그게?
예.
네.
이번에 이제 우리 카카오 계열회사 이제 일 등을 했다고 하는데 그 전에는 전부 다 중국 기업들이 안면인식 기술을 장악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이렇게 그냥 통제에 제일 유리한 기술이잖아요.
네.
디지털 socialism이랄까 디지털 레니니즘이라든가 국가가 주도해서 사 차 산업을 이끌어가는데 중국 시스템이 오히려 더 어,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어 버리는 거죠.
그 이게 당장은 이제 압도해 버릴 수가 있다는.
그렇죠. 나중에 가면은 이게 이제 그 뭔가 이렇게 한계가 올 수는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측면, 그러니까 아이티 창업이라든가 기술 혁신이라든가 사 차 산업 혁신에 지금 중국이 훨씬 더 미국보다 집중 투자를 하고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여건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뭐 빅브라더 소설에서 봤던 일이 제발 안 일어나길 바라는데 참 그... 걱정스러운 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중국 내에서 요즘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지 혹시 교수님께서 주목하고 계신 그런 현상이나 변화의 움직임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어떤 변화가?
중국은 사실 보자면 그 관, 국가, 정부의 역할이 제일 커요. 그러니까 플레이어가 여러 측면에서 있다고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국가가 변해야 되고, 근데 이제 국가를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지식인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은 그런 나라입니다. 역대로 그래왔고, 어, 사실 우리는 이제 민의 역량이 굉장히 강하죠. 이게 이제 백성들, 그러니까 지금 민중들, 국민들이 일어나서 나라를 변화시키는 나라인데 중국은 그렇진 않아요. 중국 공산당이 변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그런데 지금 당장은 저도 안타깝게 생각하는 게 별 그렇게 변화 흐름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이제 조금 지금 코로나 국면이 시진핑 정부의 위기를 가져다 주는 측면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중국 정부는 경제적 발전으로 정당성이 없으면 무너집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거 가지고 중국 공산당 자신의 집권의 정당성을 계속 유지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파이가 커져야 돼요. 이제 코로나 국면에서 대처하는 데서 균열이 지금 생기고 있고, 그다음에 시진핑 정부가 너무 거칠어졌고 억압도는 높아지고 대외적인 어떤 매력은 계속 잃고 가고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공산당 안에서 이제 파벌투쟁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시진핑 체제가 바뀌어야 되는데 당분간 단기간에는 안 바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변화의 동력이 상당 정도 줄어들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지식인들.
네.
이게 liberal의 목소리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아, 줄어들고 있습니까, 계속?
예.
아.
그러니까 후진타오 시대는 liberal 지식인들이 굉장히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안에도 자유주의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리고 중국을 그렇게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공산당 안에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은 우리는 당 대 당으로 싸우지만 거기는 이제 노선 투쟁을 하는 거죠. 근데 지금 자유주의, 시장주의 또는 liberal한 목소리들이 상당히 내려가 있어요. 중국이 단기간에 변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좀 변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이랬을 때 이제 변화를 주동하는 건 밑, 밑에서부터 변화를 주동해야 됩니다. 이게 조금 그 변화의 조짐은 있어요. 코로나 국면에서. 그런데 중국이 소득이 높아진다고 변하지는 않을 겁니다. 중국 공산당의 실정, 그다음에 경제적인 파이가 커지지 않고 경제적인 문제들이 발생할 때 여기에서 이제 중국 국민들이 조금 반항하고 저항하고 이런 측면에서 이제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다른 세계 국가들은 다 일상을 하는데 지금 요즘 그 거의 이틀에 한 번씩 코로나 검사한다고 그래요.
근데 예를 들어서 항저우 같은 경우에 네. 거기 천만 되는 사람들이 이틀에 한 번씩 코로나 검사하는 거예요. 전체.
<laughs> 엄청납니다.
이거 지속 가능하지 않잖아요.
네.
예. 이건 지속 불가능한 모델이잖아요.
네.
여기에 대한 반감, 어, 그런 억압에 대한 통제에 대한 반발, 이것들이 올라오면 조금 더 변화에 좀 조짐은 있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이렇게 중국의 지금 현재 상황 그리고 어, 중국의 문화에 대해서 중국에 대해서 훨씬 더 이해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서강대학교 중국문화학과의 이욱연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Round one, fight.